안녕하세요. 운세TV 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1년 12월 18일 토요일 쥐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2월 18일 쥐띠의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오늘 재고 들어오네요. 재고라는 것은 재물이 풍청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길붙구의 카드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득과 결실이 풍성할 것이며 금전 재물형이 좋고요. 부부연애 애정이 좋으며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을 잘 이룰 수 있으리라 보겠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저렇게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12월 18일 소띠 오늘의 운세 출발해 보도록 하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재살 들어오네요. 재살이라는 것은 재앙이 들어온다는 게 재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 있던 또 밖에 나가시던 오늘 사고수 나지 않도록 안전을 어느 때보다도 잘 관리하셔야 되겠고요. 자신의 건강 잘 챙겨야 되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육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아주 강력하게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라고 보겠습니다. 소띠분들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 가시면서 타로에 쓰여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12월 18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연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 게 천인입니다. 보살님 전에 향을 사르고 기도를 한다는 것은 도와주세요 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안전 건강 어느 때보다 잘 관리하셔야 되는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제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 가시면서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2월 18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 분들 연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입니다. 고대왕실 좋은 집에 도량에 앉아서 공부를 한다는 것은 남부러울 것이 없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토끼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오늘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12월 18일 용띠 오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일천예 들어옵니다. 천예.
네, 그림을 보게 되면 흰말을 타고 창을 든 장수의 모습을 그려놨다는 것은 전체적으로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는 카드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 강력하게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용띠분들도 오늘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성과 올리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12월 18일 뱀띠 오늘의 운세 출발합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죠. 뱀띠분들 정랑 들어옵니다. 이 정랑의 카드는 가산을 대표하고 살던 고향을 떠난다 하는 게 정랑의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실패수가 들었기 때문에 금전재물의 운 좋지 못합니다. 금전관리 잘 하셔야 되겠고요. 특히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냉철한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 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다음에 12월 18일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죠. 말띠분들 귀에 들어오네요. 귀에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횡재수를 뜻하는 카드에 해당합니다. 특히 금전의 횡재수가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말띠분들 더욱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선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 피하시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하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 말띠분들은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무쪼록 말띠분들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12월 18일 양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죠. 양띠분들 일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입니다. 고대왕실 좋은 집에 빨간 관복을 입고 아랫사람을 거닐다는 것은 일신의 큰 성공을 뜻하는 것이며, 금전 재물에 온 소득과 결실이 풍성한 날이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초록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고요. 오늘 대인관계를 잘못하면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보고 손해볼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잘 관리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언행을 삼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양띠분들 일진 원진이 들어오긴 하지만 타로가 지금 좋은 결과를 얘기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더 잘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거는 원진의 작용 때문에 그런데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를 비춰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 돌아온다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대인관계 더 잘 관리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12월 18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 분들 대모 들어옵니다. 대모라는 것은 큰 실패를 뜻하는 게 대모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실패의 카드이기 때문에 오늘 원숭이띠 분들 매사를 이끌어가면서 순리와 이치 정도를 걸어가시고요. 절대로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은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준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순리대로 풀어가시는 모든 일에 있어서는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네요. 다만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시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하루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12월 18일 닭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죠. 닭띠분들 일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입니다. 3등 대관모자를 쓰고 아랫사람을 거느렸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며 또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고 금전 재물의 운도 좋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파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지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보았을 적에 충살 관리, 파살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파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금전재물의 운이 좋지 못하고 전체적으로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닭띠분들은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12월 18일 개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죠. 개띠분들 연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입니다. 고대왕실 좋은 집에 두 내외가 나란히 앉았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하는 것도 있으며 부부연의 애정의 운이 좋으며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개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개띠분들 오늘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12월 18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지살 들어오네요. 지살이라는 것은 땅이 움직여서 내 상황이 변한다 하는 게 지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법을 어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또한 집안에 귀신이 박혔는 형국이라 인간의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언행을 삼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돼지띠분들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와 이치대로 잘 이끌어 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12월 18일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12월 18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음력 11월 15일에 해당하고요. 일진은 경자일 쥐띠날 복상 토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1년 12월 18일 토요일 쥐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조금 몸이 좋지 않아서 듣기에 불편하신 점이 있다면 사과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